그것도, 근데 그것도 조심해야 되겠네. 라오스 여자가 남자 때리면 안 되지. 조심해야지, 그거 맞아. 그거 맞아. 남자 때리는 여자는 안 만나야지. 조심해야지, 그거 맞고. 이걸, 둘다 가장하에, 봐봐. 아까 물어본 거, 한국 남자하고 라오스 남자가 있는데, 둘다 가진 거 재산 똑같고, 똑같이 사람이? 사람 똑같은데, 한국 사람. 늘라오스 사람이야. 나이도 똑같아. 그러면은어느나라사람이랑결혼할까요각각이한번말말해봐คนลาวลาวสาราองสรคนลาวคนเกาหลีนะนาทุกคนทุกคคนทุุคือกันทุกคนทุงานกับคนประเทศใดคุกนทุคุกคนทุกคนทุกคนทุุ 뭐? 아냐, 따로따로 이거. 코로나지 말고. 아까 아, 물어보니까 제압증 뭐 말해봐. 지압증은 아, 어떤 아, 뭐. 아, 아, 사람? 한 사람. 한 사람. 한국 사람. 응. 응. <laughs> 한국 사람. 응. <laughs> 응. 한국 사람. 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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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국 사람. 한 사람. 한국 한국 사람. 한국 사람. 한국 사람. 한 한국 사람. 한국 사람. 한국 사람. 한국 한국 사람. 잠깐 이건 좀따 물어볼게요 그럼 계속해서 어 라오스 사람, 한국 사람이 10살 더 많아. 어, 가지만, 어 가진 어, 가은 똑같아요. 나이만 10살 한국 사람 많아. 그러면 어느 나라 사람? 한국 사람 나이 많아. 어, 그래, 나이가 10살 그래. 더 많아 라오스 사람. 아, 레콘 ꩜리 아뉴 라이 콘콘오몇 살? 살. 나이. 어, 서 라오스 사람 30살, 한국 사람 7 0살 사십살. 응. 한국 사람도 괜찮은 <laughs> 그사 사람 아, 둘 중에 한국 사람 나올 <laughs> 사람. 모든건다같고 나이만 한국 사람1열살 많아. 어떤 사람? 한국 사람. 한국 사람. 응. 네. 나이 한국 사람? 나이 문제 아니에요. 아 나이 문제 안돼. 스무 살 스무 살 한국 사람은 스무 살이 많아. 삼십 대가 다섯십 대. 오십 오십 대 한국 남자 삼십 대 나우 사람. 나코라 뭐라? อายุตอนนี้ใส่ดีือกันไอืมผู้ชายก็มีค่อยก็บอกอายุหลายเอามาห้ย่างนั้หลายอายุดีอายุคือกัะอายุน้อยเออถ้ากอยอายุประมาณสปาย่กับอานสาปาย้อยประมาณสาน้อกากัง่าาวาวยาวสเอ เอามานี <Yeah. S 2> ่แตีาสกาันเัมาเขาว่ะ่าเเวเวเวไดมาเทั้งตัเนเราก็เาเสียเดียวกันนิใสอยู่คืกันแต่าคว่าแล้ก็ต้องขึ้นกับว่ากว่าคเกานี่ก็จริงขึ้นไสแตว่าเท่า

그냥 라오스 사람을 선호한다. 그거 맞잖아. 어 그러면은 지하가 부럽다. 예를 들어서 라오스 사람은 한국 사람 똑같은 아이라고 했잖아. 음. 그 가진 재산도 돈도 똑같고 근데 어떤 사람하고 결혼하고 싶냐고 일단은 한국 사람하고 결혼한다 그랬잖아. 그러면 그 이유가 뭐야. 이유가 뭐야 어, 왜 한국 사람을 어왜 한국 사람을 어 한다고 했는지. 응. 음. <laughs> คนไม่ได yeah. ้ฮ <tampoco S 2> hmm. <ah ู้นะคต่างหนาด้วยกันอะเอนเื่อกี้เ่าตตอมอะไรวะคนเรามันยังกินเหล้ากินเบียร์โบเฮ็ดเวียกอนพายูยูบบนเอยูกับฮันกุกอันยอเลาวสอนําจาดูดีอินชาดอันเฮเมนซุนโมโกทัเพยาก็ฮารัมทีก 그건 네, 실제로 라오스에 뭐 전부다 남자들이 전부다 그러진 않잖아. 근데 그래도 많은 남자들이 일을 안 하고 술 먹고 바람 피고 뭐도망가고 바람 뭐 그런 막 때리고 그래. 네. 그런 사람 이 많아. 많아요. 아 그런 것을 걱정해서 음. 한국 사람은 더 선호한다. 음. 사람 좋은 나이를 크게 상관 안 한다. 라오스 사람들은 근데. 실적으로 내가 보니까, 같은 라오스 사람이어도, 한, 스무 살 이상 차이 나는 부부로 내가 봤거든, 많이. 그러니까는, 어, 나이가 많이 차이 나는 부부들 같은 거 봤을 때, 어떻게 생각을 해? 콜라와 아니, 라오스 사람, 한국 사람이라고 수정을안 주고, 라오스 사람끼리도 나이가 스무 살 이상 차이 나고 결혼한 사람 있잖아. 어, 그런 사람도 있지. แมนเอแม่เนาอเรียเมย์ะากาเอาข้อีบฮูแล้วขีเต่งกับคนน่ะคเราอะคนเเรากำบัดเจ้าปีอีกคนจีน่าทำมาจกนี่ปะมี่ะคอยกับฮูเขาคึ้เตงได้มปัญหาลางคนณกะขอพูัวบอกไอเต่งกับมีน่เนาะเราอยากเงนกัมีจะมมีเงินกับมีมันก็แล้วแต่ 그러니까 가족, 들라우 콘라우, 라우우라우라 사람 실제로 라오 사람 부부 때 나이가 많은 남편, 나이 젊은 여자 이렇게 살잖아. 사는 친구도 있잖아. 근데 그런 부부를 보면 어떻게 생각해? 콘라라한간 예를 들어서 아저 남자 돈 많다, 뭐 그런 게 있을 거 아니야. 그리고 예를 들어서 뭐.

처음에 사랑해요? 아, 아니요. 돈 때문에? 아, 무조건 돈 때문에. 네. 그렇게 나올 사람은 나이가 네. 많아요. 네. 정말 사랑하는 사람은 자, 매우 작고, 돈 때문에 거의 사랑하는 사람, 같이 사는 사람들 많다? 응. 그러면 그 사람들이 잘 살아? 돈 때문에 살아도? 대체로 아니요, 하든도. 응. 처음에 사랑 없어요. 오래 네. 같이, 같이, 같이 살수있어 <목소리> 아, 아 살면서사랑생겨잘 사는 사람도 많다. 남편이랑 살아보니까 돈도 중요하지만 돈보다 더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것뭐 그런 게 있어? 돈... 음, 돈 돈이 최고, 최고야? 돈고야요한 <목소리> <목소리> 돈보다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건가요? 돈이 중요한 것같요이랑남 다른 것이 뭐? 뭐로별로가 너무 아 돈이 그럼 제대돈 <laughs> 최고야? 어, 돈이 최고야? 그 돈이 최고야 그.. 아 돈이 최고야? 아. 돈 있으면 남편 없어도 되고 다음돈 없어도 돼? <laughs> 돈 있으면 나 혼자만 있어도 돼? 아. 물어봐 네아돈좀나 혼자 있는데 아, 부 아, 아 우리랑 가 미래? 어다 응. 다. 아 많은. 다 필요 없어? 응. 다이어 해? 응, 다 정말. 정말. 돈만 으면다 필요 없어? 네. 나도. 아 돈만 으면 그 아들도 필요 없고 아들 예를 들어서 돈만 불에 팔아 도 오케이가 다야아 <laughs> 지금 안 돼, 아니 네, 오늘 현실적으로 지금 나우스에 살고 있는 뭐, 아내분은 여러 가지 질문을 물어봤는데, 음, 제가 국제결혼 업체로서 좀 이렇게 조언을 드리자면, 은 결혼이 가장 잘하는 방법은 내가 좀 돈과 시간과 여유가 있다면 이렇게 현지에서 만나가지고 연애 결혼을 해가지고 좀 충분한 시간을 갖고 서로에 대해서 알아보고 그렇게 하다 보면 은어 실패가 거의 없는 그런 결혼을 하지 않을까, 이제 그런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이제 그게 <laughs> 사실적으로좀 어렵지만은, 그게 안 되는 분들은 저희 같은 사람들이나 그렇게 좀 도움을 얻어 가지고 좀 진정성 있고 그런 업체를 선정해 가지고 좀 찾아보면 은 좋을 거라 생각합니다 네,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나 둘셋하요 알았어요 빨리 열어 빨리 어 감사합니다 이거예요 감사합니다 하 감사합니다 These covers together you and I Yeah, why don't we lay here? Not get up till Monday